The Olympic Games.
안녕하세요. 오늘은 같은 일본 여행, 그러나 서로 다른 이유라는 주제를 이야기해 보려는데요. 먼저 미국과 유럽 관광객들이 일본을 찾는 이유입니다. 그들에게 일본은 낯설고 신비로운 문화 체험의 나라입니다. 교토의 금각사나 아사쿠사의 센소지 같은 사찰에서 전통을 느끼고, 닌자나 사무라이 체험, 온천 여행에서 새로운 경험을 찾습니다. 특히 영화 게이샤의 추억의 배경지로 유명한 교토 후시미 이나리 대사는 지금도 외국인 관광객이 가장 많이 찾는 명소로 꼽힙니다. 또한 애니메이션과 게임, 코스프레 같은 대중문화는 일본만의 독창성을 느낍니다. 반대로 한국인들이 일본을 찾는 이유는 조금 다른데요.
の近さから韓国では、またという意味のとと福岡を掛け合わせ、また福岡に行くことを意味する徳岡。
우리에게 일본은 가깝고 친근한 일상 여행지에 가깝습니다. 비행기로 단 두 시간, 합리적인 비용으로 다녀올 수 있고, 돈키호테 쇼핑, 드럭스토어의 화장품, 편의점 음식은 거의 필수 코스가 되었습니다. 디즈니랜드나 유니버설 스튜디오, 이런 것도 주말 여행처럼 가볍게 즐길 수 있는 코스입니다. 심지어 우리 주변의 수많은 일본 음식점들은 일본 여행을 더욱 친근하게 만듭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바로 문화적 거리감인데요. 멀리 떨어진 미국, 유럽 관광객은 일본을 이국적이고 낯선 문화로 보지만, 가까운 한국인에게 일본은 익숙하고 생활적인 체험 공간으로 다가옵니다. 즉, 같은 여행지라도 관광 동기가 전혀 다르다는 건데요. 이렇게 보면 멀리서 보면 일본은 신비의 나라, 가까이서 보면 생활 속 여행지. 바로 이러한 이중성이 일본 여행의 진짜 매력이 아닐까요?